안녕하세요.
어, 교수님이다.
엑소스트라이더 공학부 교수 모니에요. 뉴솔라 세레모니 프로젝트의 책임자이기도 하죠.
교수님!
오늘 수업에서는 헬리오스의 이론적 구상과 공정 구현 방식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아시다시피 라하이로이의 생태 시스템은 엑소스트라이더가 남긴 리액터 드라이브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요. 리액터 드라이브의 에너지 분출이 약해지면 라하이로이는 장기간의 복사열 부족 상태에 놓이게 되고 결국에는 열평형이 붕괴되며 생태 시스템의 마비를 초래하죠.
음.
그래서 리액터 드라이브를 대체할 에너지 장치인 인공태양의 구상과 제작은 이를 방지하기 위한 필수 대책이었어요.
음.
헬리오스의 설계와 제작엔 여러 학과의 노력이 필요했어요. 구성 재료의 경우 극한의 열속 유지, 안정성과 상변화 특성을 유지해야 고온 재료과학과 비평형 열역학, 방사선 방호 공정 영역까지 걸쳐있는 부분이에요.
음. 교수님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자세 제어 알고리즘 역설계와 에너지 전송 및 보관의 다중 파라미터 프로토콜 설계 시뮬레이션을 통해 생태 시스템의 수용력 사이에서 최선의 균형을 찾은 우리는 마침내 헬리오스의 시뮬레이션 운행에 성공하게 된 거예요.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죠.
음.